헬캐도 먼저 노려주죠. 와, 지금 아, 정강이 지금 이거 내 걸어줘야 되는데 지금 자이언트 두 대 점수에서 반피 달았어요. 그래서 만들잖아. 일단은 조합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무서운데? 카오스 모로도. 아, 잠시만, 이거 야심찬 챔피언? 아니, 반디젤님 챔피언 5카드? 음방패라서 사격 잘 버티긴 하죠. 사실 포병 못 버티잖아. 여기는 아, 본자이언트 대 네크로펙스예요. <laughs> 야, 괴수 포병 대결? 괴수 포병 대결입니다 이거. 본자이언트 대 네크로펙스. 그리고 헬캐논 정의연대. 리자드맨은 솔라 엔진 3개에 스킹크, 그리고 콜드 라이더들 많이 챙겨왔고요. 불법사 역시나 전용이죠. 그리고 반디젤님은 장엄한 반디젤. <laughs> 반디젤이 장엄해졌다. 야, 이거 재밌겠는데? 아, 이게 제일 기대된다. 못 봤던 조합이라. 이쪽은 보면 알겠지만 리자드맨 사우루스 위주의, 그리고 테라덕스, 테라돈 라이더, 거기에 좀비, 붉은배 스킹크, 몽골, 가판포수에 독바람 박격포. 와, 이거 무서운데. 템플가드 모르의 독바람 박격포, 네크로펙스 화력 지원. <laughs> 야, 이거 좀 끔찍하네. 모르가 템플가드인데 그 뒤에 있는 게 독바람 박격포야. 자, 그리고 여기에는 계획병 걸린 게 하나 배치했는데 바로 여기서 선봉 배치된 음침한 추적자랑 볼 수 있겠네요. 이 선봉 배치된 것도 아, 이거 대단히 진영대 나쁘지 않다. 서로 선봉 배치인데 이쪽은 애쉬 남살자고 이쪽은 챔피언이에요. <laughs> 야, 이거 서로 이 맵이 이렇게 돼 있거든. 이렇게 하얀 선 이래서 선봉 배치를 이렇게 할 수 있어. 그치? 니은자로 서로 할 수 있어가지고 기역자 니은자로 배치가 돼서. 장엄만 요새 멀티에서 카오스 멀티에 나쁘지 않다 하더라고. 실제 선수들 많이 쓰죠. 가성비가 좋잖아. 일단 튼튼하고 재생까지 있어서 상향되고 좋아요. 상향되고 진짜 좋아. 자, 일단 보도록 합시다.
클래식 밑줄 고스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나쁘지 않다. 재밌겠다. 일단 선수들 세팅만 끝나면 바로 가도록 하죠.
자, 선수들 시작했고요. 여기 바로 개 사냥 당하고 있죠? 사냥 당하고 있고 챔피언 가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뭐 손해 보지만은 한번 봅시다. 와, 거신! 본자한테 저기요? 그래서 피어는 지금 헬캐논 맞고 있고요. 헬캐논 먼저 노려주죠. 와, 지금 정강이 지금 이거 네 걸어줘야 되는데 지금 자이언트 두 대 점사에서 반피 달았어요. 서로 교환해야 되거든요 이거. 일단 헬캐논 먼저 부수고 정리할 생각입니다. 넥으로 버틸 수 있으니까 네크로펙스 이속 그래도 나쁘지 않아서 무빙으로 피해줄만 하거든요. 본자이언트 공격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 피해줄만 한데, 와! 와, 이거 데미지 너무 센데요? 일단 정면에 모로더는 갈리고 있고, 봅시다. 템플가드 앞에 있는 스킹크와 모로더, 그리고 불타는 머리 사우루스에게 들어가고 있고 소화까지 제대로 맞았어요. 근데 헬캐논은 잘 잡았네요. 헬캐논 잘 잡았는데 네크로펙스 한 대가 지금 어디 갔나요? 와, 이거 위험한데? 네크로펙스 지금 피 없어요. 리더십 떨어지고 붕괴 일어나고 이러면 지금 드웨인 존스님은 사일로스라 소환하는데, 아, 독바람! 아군 죽였어요. 독바람 지금 핸드건은 오히려 더 많이 잡았고, 야, 이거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살려야 되고 본자한테 어떻게 되나요? 우와, 네크로펙스 이거는 완전 끝나네요. 아주 오른쪽에 야시마 챔피언 와서 지금 좀비 썰어주고 있는데 붉은 별 skink가 장관쪽이 높아서 잘 처리해주고 있고요. 일단 그래도 좀비랑 핸드건을 해서 우측에 있는 기습은 막았습니다. 여기가 또 중요한데, 그렇죠. 지금 보시면 skink를 데스러너랑 사마페가 물어주는 모습. 서로 선봉 배치된 병력은 물어뜯었는데 효율은 데스러너 쪽이 좋은 것 같은데, 아, 그렇죠. 이게 테나우인 디버프가 있어서 장갑이 약한 사마베랑 데스러너는 파멸의 깃털 버티기 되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서로 선봉 배치된 병력은 손실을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정면 싸움이 중요한데 거신 하나 터졌죠? 거신 본자한테 제물됐고 나머지 하나 남은 거신 어떻게 되나요? 2대1이거든요. 이러면 사일로스트가 심해낙파라서 이거 제어가 안 되는데 나이트 에런트 보내서 본자한테 하나 견제해주는 모습 좋고요. 상황이 선봉 배치된 병력 스케이브 쪽은 일단 망했다 보시면 되고, 본자이언트가 퀸베스, 퀸베스 노려주는 거 좋네요. 이거 나이트 에런트 인가요? 이거 소환 시간 다 돼서 본자이트 두 마리 풀려났고 퀸베스 계속 노려주고 있죠? 와, 퀸베스 괜찮나요? 지금 리더십 떨어지고 있고 대포 내구도가 못 버틸 것 같은데. 여기도 지금 가판포스랑 네크로펜스 저격해보는데 어려워요. 본자이트 노리고 있고 사격전 치열합니다. 거신끼리 사격전했고 퀸베스 결국 터졌네요. 이러면 내구도 싸움 2대1인데 안 좋죠? 본자이언트를 막을 게 없어요 지금. 퀸베스 아예 터져가지고 이제는 본자이언트 타겟팅 바꿔도 될 것 같습니다. 콜렉트리. 아하, 정면 싸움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봅시다. 솔라인지 세 카드도 건재하고 스킹크랑 사마페가 교환해주면 너무 손해돼요. 사장님, 이게 사마페가 내구도가 약하고 아군이랑 같이 싸워야 되는 유닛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좀 힘들지 않나. 기습병력의 역할을 잘 못해준 것 같아요. 몸을 갈려다가 와서 해나오인 노려주고 있고 이거 좋죠. 가판포스 화력 지원해줄 수 있게 가는 거고요. 여기는 거신 싸우고 있는데 외롭습니다. 혼자 화력 지원하는데 외로워요. 카오스 초준, 반디질님 초준이 손상 되게 많이 입었네요. 초준이 많았는데 손상을 뭐 입었는지 모르겠다. 퀸베스랑 아무래도 핸드건을 이렇게 많이 찜질 당한 것 같아요. 가판포스가 이쪽으로 쌀 때보다 포병에게 많이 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도 총 맞고 죽죠. 방패 초준이니까 좀 더 잘 버티는데 체력이 없어서 죽어나가고 있어요. 그래도 붙기만 하면 되죠. 붙기만 하면 피가 1이라도 우리랑 싸우면 안 돼요. 초준, 아 근데 가판포스가 지금 초준 옆구리를 카오스월이랑 초준 옆구리 제대로 들어갔고 여기 마법까지 그렇죠. 같이 녹여버리면 되죠. 워로드는 이걸로 끝이에요. 끝. 거신은 어떻게 되나요? 거신 일단 피가 없는데 본자이도 탄약수가 중요하거든요. 아직 본자이도 한 마리가 탄약이 많이 남아요. 딜도 노려주고 있습니다. 아, 표정이 크니까. 아칸이 지금 마법 지원해주고 있고, 아칸이 또 보면 리베르 스킬로 이제 물리장 좋기 때문에 보고 거시 계속 움찔움찔하죠. 교차 사격으로 맞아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폭파 됐고 거기 이제 솔라 이제 포격, 서로 포병 대전이 됐어요.
가판포스가 이거 잡을 수 있을까요? 일단 테나우에 노려주고 있고 마법까지 들어간 모습. 이제 아칸도 움직이죠? 서로 소모전에서 모루 소모전했고 솔라인즈 포기요. 본자이언트 타이어 다 쓰고는 걸어갑니다. 근접전하러. 그리고 네크로펙스 이길 수가 없네요. 본자이언트가 단일 데미지라서 맞추기만 하면 엄청나게 아픈 데미지를 생성해주고 아판 보스 그리고 녹아내리고 있네요. 솔라인즈 상대로. 와, 이거 무시무시한데? 머신 이거 버틸 수가 없거든요. 마지막 탄알. 우와, 이거 빗나갔어요. 이거 맞아서 그냥 직사였는데. <laughs> 그래도 근접전 하러 가죠. 사일로스트라가 시민아파라서 내액을 못 쓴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만약 녹틸루스라면 내액으로 지원이 가능했을 텐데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고요. 하지만 이것도 뭐 솔라인지 맞으면 너무 큰 포인트. 어? 사일로스트라 노리나요? 아, 그렇죠. 영체죠. 영체라서 이거 솔라인지 마법 데미지라 사일로스트라 맞으면 뒤지게 아픕니다 이거 진짜. 머신 스킹크랑 싸우는데, 우와 우와, 아니 몸놀림이 유연한데 되게. 콩포어슬인가요? 어떻게 피하는 거죠? 대단합니다. 하지만 이건 맞았죠. 맞았고 두개 일어났고 사일로스트라 사망. 아, 죽는 거 처음 보네요. 이게 안 올리기에 이쁜 척하면 죽네요. 스니치 위험하고 가운데 괴수 라인을 아칸이랑 우샤브티가 있는 괴수 라인 어떻게 걷어내요? 지금 서로 소멸은 다 됐는데 몽골도 본자이언트 상대로 고생하고 있고 근접전 활로 빠따 치고 있네요. 테나우인 돌아오고 있고, 아, 서로 테나우인이네. <laughs> 네, 그러면서 지금 보면 인자 추적자 싸우고 있는데 이게 템플가드가 잘 버텨요. 하지만 솔라인지 포기의 문제입니다. 솔라인지 근데 아군 때렸는데? 음침한 추적자 더 많이 죽었는데요? 이거 템플가드 때렸는데 오히려 음침한 추적자가 정타 맞았어요? 스위치 노리중 쏜 건가? 하여튼 이거 좀 위험하고 아칸 일단 근데 건재하긴 해서 한번 봅시다. 아, 이거 솔라인지니 오히려 안 좋게 들어갔다. 이건 벌써 녹아내리고 있고 뱅코 괜찮은데? 아직 몰라요?
이글펭귄님 테나운 위험하고 테라도 왼쪽 걸어주는데 솔라엔진도 탄을 다 썼죠. 일단 스니치는 사망. 스니치는 일단 솔라엔진 맞고 사망. 밑쪽 테나운 템플가드 우샤브티. 야, 이거 모르겠다. 너무 난전이라 서로 소모전 엄청 했어요. 근접병력이 서로 소모전하다 갈려나가가지고 남은 병력 전력을 따져봐야 되는데 사실 바실라도 세대가 좀 압박이긴 하죠. 그래도 본자이언트 제거하고 붙어서가 모르겠고, 아 여기 또 야심차 챔피언이 데스러너랑 그들만의 리그. 근데 데스러너가 지금 리더십이 안 좋아. 빠졌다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어차피 먼저 뒤에서 급습하면 돼서 이거 정리하고 데스러너 또 활약해주면 모르겠는데 죽창지로. 네, 야심 챔피언 일단 끝났고 여기도 끝났고. 어? 그럼 이거 바칠라도 3마리 뭉치니 괴수라인. 그리고 아 이게 가능하네. 스커미셔. 이걸로 짤딜 넣겠죠. 일단 가야 됩니다. 서로 가야 돼요. 이렇게 3대3에서 소모전이 거친 거 처음 봐요. 근데 이게 1이라도 데미지가 들어가면 괴로워서. 자, 몽골 우샤브티 붙습니다. 아칸이 있어요. 근데 네크로텍트가 있어요. 좀비 할버드 붙고 있고. 데스러너 가죠? 데스러너 누구 노려주나요? 테나우인이 노려주고 있습니다. 도플갱어 대결. 공군태 <laughs> 서로 탈 것 다른 도플갱어 때려잡기. 데스러너 마지막으로 들어가지만 위치 사수 걸고 들어가지만 이길 수 있을까요? 일단 봅시다. 둠로켓 오르겐 엔지니어. 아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테나우인은 파란색 테나우인이 붙어요. 바틸라도 이쪽 라인이 할버드가 다 제거되나요? 템플가드 피해 많이 입은 것 같고 템플가드 이거 붙어줘야 돼. 콩서나요. 일단 봅시다. 이 싸움이에요. 이거는 뭐 봐야 될 것 같은데 바틸라도의 데미지 딜링 능력이 강하지 않다는 거를 감안하고 싸워야 되는데, 여기서 와 이거 스켈레톤 전사 콜랩텐이 아껴놨어요. 거기에 지금 퉁킹 디버프 들어갔죠? 저주 들어가서 피해 데미지 누적되고 있고 태양의 왕갑으로 네크로텍트 때문에 근접 공격도 약화됐고, 아 이러면 레드팀 져요. 디버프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이거 못 이겨요. 아카니 콜랩테너님이 낚시를 잘하네. 최후의 최후의 스킬을 아껴서 저번에 아직 한 발 남아있다처럼 아르칸으로 또 농락을 하는데 성공 안 해요. 안 돼요. 아 스킬을 결정적일 때면 딱 쓰려고 아끼는 게 보인다.
이거는 끝났네요. 일단 Scave 완전히 끝났고 앵커는 전멸당한 지 오래예요. 방금 다 녹아서 없어졌고 마지막 좀비들 이제 붙으면 되는데 분수가 끝나죠. 공포 유발 연차로 신나게 밀어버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블루팀이 레드팀을 상대로 승리를 거둡니다. 네, 뭐가 남아있죠? <laughs> 장어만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도 않는다. 보병군주는 작아서 그리고 느리니까 활약하는 게 보이지도 않아. 와, 본자이언트가 진짜 어마무시하네요. 본자이언트랑 거신이 포격 대결했는데 거신이 발렸습니다. 예. 거신이 본자이언트한테 압도적으로 발렸어요. <laughs> 아마 숫자가 적어서 안 터진 것 같아. 병력을 많이 안 가져왔잖아. 그러니까 영웅기가 터질 수가 없지. 이렇게 괴수 구성으로 가져오면. 그래도 어스파이어 챔피언이 활약 잘해줬는데 초준이 퀸베스랑 가판포스 맞고 다 죽었고, 이쪽이 솔라엔진 좋았어요. 솔라엔진도 지금 딜 꽤 많이 쌓았던 거. 여기도 템플가드 활약 잘해줬는데 아쉬웠다. 이게 이 포병전에서 질 거라고 생각은 못했거든. 네크로펙스가 5tier니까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은데 그게 함정이었던 거야. 연발탄이니까. 그러니까 본자이언트는 한 발 때리면 다 들어가요. 맞추기만 하면 풀 딜이 들어가는데 네크로펙스는 멀어지면 이게 3연발 캐논인가 그렇잖아. 4연발인가. 그 4대가 퍼져서 나가서 안 맞는 게 생겨. 탄착군이 안 맞을 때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맞딜을 해도 안 그래도 먼저 때리고 시작한 게 본자이언트인데 맞딜을 했는데 퍼져나가고 안 맞는 게 있으니까 이게 질 수밖에 없는 거지. 그거를 이제 내핵으로 커버 쳐줬으면 좋았는데 내핵으로 커버할 수도 몰랐고요.